새로운 내일의 시작이었습니다. 학계, 기업체, 민간단체, 종교계, 언론계의 주요 인사들과 관련 분야 공무원의 참여로 2011년 11월 8일에 발족한 민간 거버넌스 에너지 절약 실천협의체인 성남시 에너지 절약 실천협의회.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를 통한 에너지 절약 실천을 도모하고 범시민의 에너지 절약 인식 확산과 합리적인 에너지 소비 형태 변화를 통해 에너지, 경제, 환경의 조화를 유지하며 급변하는 국제 환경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한 설립 목적으로 지난 20년간 성남 시민과 함께 지속 가능한 미래로 향하는 여정을 개척해왔습니다. 성남시 에너지 절약 실천협의회의 가정상업, 공공시설, 수송, 산업 이렇게 4개 분과에서는 그동안 다양한 사업들을 전개해왔는데요. 성남시 에너지 절약 아파트 한가족운동, 성남시 공동주택 에너지 절약 협약식, 에너지의 날 행사, 에너지 절약 캠페인, 토론회, 기타 각종 실태조사 및 에너지 진단과 에너지 생산시설 투어 등이 큰 줄기의 사업 분야입니다. 성남시 에너지 절약 아파트 한가족운동은 성남시 에너지 절약 실천협의회의 대표적인 사업으로 범시민 에너지 절약 생활화를 위한 민간 주도의 시민 참여형 실천운동입니다. 주민에너지 활동가 양성, 에너지 교육, 에너지 절약 캠페인, 자체 소등 행사, 아나바다 장터, 에너지 고효율기기 배포, 우수절약 가구 시상, 평가 간담회 등의 활동을 통해 공동주택의 모범적인 에너지 절약 운동을 확산시키고 성남 시민의 에너지 절약 실천을 유도하며 시민 참여형 에너지 절약 운동의 대표 브랜드로 자리매김해왔습니다. 성남시 공동주택 에너지 절약 협약식은 지구온난화 극복을 위해 자발적 에너지 절약 실천으로 전력 사용량을 줄이기 위한 시민 실천 운동인데요. 에너지 절약 운동에 관심 있는 성남시 공동주택단지들과 성남시 에너지 절약 실천협의회가 협약을 맺고 자발적 에너지 절약 실천 운동을 전개해 온실가스 배출 저감 성과를 도출해냈습니다. 매년 8월 22일 에너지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화석연료의 과다한 사용으로 인한 지구온난화 문제 등에 대한 인식을 제고시키며 전 국민이 에너지 절약에 동참하자는 취지에서 출발한 에너지의 날. 성남시 에너지절약 실천협의회는 2004년 제정된 에너지의 날을 맞아 에너지 정보 전시 및 체험, 에너지 절약 홍보 캠페인, 다채로운 문화행사, 밤 9시부터 5분간 소등 퍼포먼스 등을 통해 에너지의 날을 성남시민 모두가 함께하는 범시민적 에너지 축제로 성장시켰습니다.
이러한 활동 등은 단순히 일회성 행사가 아니었습니다. 시민의 일상 곳곳에서 만날 수 있는 에너지 절약 캠페인을 진행하며 1년 365일이 에너지의 날인 것처럼 시민 모두가 에너지에 대해 고민하고 에너지 절약을 실천하며 새로운 생활 패러다임을 정착시킬 수 있도록 언제나 성남 시민과 함께했으니까요. 더불어 남들보다 한 발 앞서 미래 환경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고 해답을 찾아 나서기 위한 활동들도 이어졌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와 함께하는 토론회를 개최해 지속가능한 내일의 비전을 세우고 시민과 함께하는 정의로운 전환을 모색했으며, 위원 역량 강화 워크숍을 통해 이론적 지식이 아닌 생활 밀착형 실천 지식으로 효율적인 시민운동을 전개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이와 함께 에너지 실태조사, 가정, 기업, 상업시설의 에너지 진단, 성남시 에너지 생산시설 투어 등을 통해 스스로 에너지 이슈를 찾아 나서며 새로운 에너지 절약 실천운동의 기반을 마련하고 시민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에너지 지식을 전파해왔습니다. 이러한 사업들은 성남시 에너지절약 실천협의회가 세상에 첫 발을 내디딘 2001년부터 오늘날까지 20년 동안 이어져 왔습니다. 지속 가능성을 지향하며 성남 시민과 함께 만들어온 여정이었죠. 성남시 에너지절약 실천협의회가 발족한 2001년은 2000년대 들어 더욱 심각해진 고유가 위기에 대응하려는 다양한 움직임이 에너지 생활의 패러다임을 바꾸던 시기였습니다. 성남시 에너지절약 실천협의회의 태동기는 이러한 흐름에 발맞춰 에너지 문제가 미래의 글로벌 화두가 될 것임을 미리 예측하고 본격적인 시민 실천 운동을 위한 토대를 탄탄하게 다지던 시기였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인정받아 2005년 유네스캅 사무총장상을 수상하고 에너지 위너상 시상식에서 올해의 에너지 절약 활동상을 수상하기도 했죠. 2006년부터 2010년까지는 성장기에 접어든 성남시 에너지 절약 실천협의회가 비약적으로 발전한 시기였습니다. 2008년 저탄소 녹색 성장의 기조가 등장하며 에너지 정책의 체질을 개선하기 위한 자발적인 시민 참여가 절실한 시기였으니까요. 시민과 함께하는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 에너지 절약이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는 개념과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다는 인식을 확산시키며 성남 시민의 일상에 에너지 절약이라는 화두를 꽃피웠습니다.
2011년에 접어들며 기후변화와 에너지 고갈이라는 이슈가 지구촌 세계인의 문제로 급부상했고, 에너지 절약이 제5의 에너지로 대두됩니다. 이제 에너지 절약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이 된 것이죠. 성남시 에너지 절약 실천협의회의 발걸음도 빨라집니다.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에너지 절약의 주체가 되어 기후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원동력을 만들기 위해 기존의 활동들을 더욱 활발하게 전개했습니다. 성숙기에 접어든 성남시 에너지절약 실천협의회와 함께 다방면의 사업들도 내적 역량을 강화하고 외연을 확장하며 시민들과 한 걸음 더 가까워졌죠. 2015년 12월 제21차 유엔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에서 지구의 평균 온도가 2도 이상 높아지지 않도록 의무적으로 온실가스를 줄이기로 약속하며 신기후체제가 출범합니다. 이와 함께 에너지 절약은 우리의 미래를 위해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되었고, 성남시 에너지절약 실천협의회도 새로운 도약의 시기를 맞이합니다. 글로벌 사회의 약속과 국가의 정책 아래 보다 능동적인 에너지 절약 실천이 필요했죠. 하지만 새로운 도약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2020년 시작된 코로나19로 인해 전 세계가 사상 유례없는 팬데믹의 공포에 빠지며 많은 일상이 제한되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멈출 수는 없습니다. 시민이 주도하는 에너지 절약 실천은 우리 모두의 생존을 약속하는 길이니까요. 새로운 홍보 방식과 더불어 코로나 방역 수칙을 더한 에너지 절약 지침을 널리 알리며 오늘날까지 묵묵히 달려오고 있습니다. 성남시 에너지 절약 실천협의회의 20년, 에너지 절약 실천의 작은 씨앗을 범시민적 에너지 절약 실천운동이라는 튼실한 열매로 맺기까지 수많은 위기와 역경 속에서 가장 큰 힘이 되어주었던 것은 바로 성남시민이었습니다. 93만 성남시민과 함께 기후위기 대응과 2050 탄소 중립을 위한 더 큰 꿈을 꿉니다. 시민 주도의 자발적인 에너지 절약 실천으로 우리의 순간이, 우리의 일상이, 우리의 내일이 더 큰 가능성의 희망으로 바뀌는 꿈. 성남시 에너지절약 실천협의회가 있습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도전은 계속됩니다.